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TV의 라비입니다. 오늘의 위탁 리뷰는 SHFiguarts 초대 울트라맨 A타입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휴센 NOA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외형부터 살펴볼까 합니다. 외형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울트라맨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얼굴 자체가 굉장히 많이 찌그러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품 자체에 하자가 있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일단 울트라맨이라는 시리즈에서 가장 먼저 울트라맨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이 초대 울트라맨 같은 경우에는 A타입과 B타입과 C타입의 얼굴이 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작중 1화부터 13화까지 등장했던 모습이고요. 그리고 B타입이 14화부터 29화까지, 그리고 우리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초대 울트라맨의 기본적인 얼굴이 C타입이며 해당 얼굴이 30화부터 39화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A타입 1화부터 13화까지 등장했던 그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엉성하다라는 느낌을 아주 잘 표현하고 있죠. 하지만 그런 제품을 이제 SHFiguarts 시리즈군에서 초대 울트라맨 A타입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준 듯합니다. 자, 그럼 먼저 얼굴부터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 얼굴 같은 경우에는 뭔가 눈의 초점도 잘 안 맞는 것 같고 왠지 모를 주름도 잡혀있고 이게 디테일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도색이 실패한 건지에 대해서도 잘 영문 모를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일단 울트라맨의 눈동자 아래쪽에 보이면은 검은색 점들이 보이는데 이게 이제 당시 슈트 액터분들이 이쪽을 통해서 시야 확보를 했다고 하십니다. 요즘에 나오는 울트라맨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없어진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 슈트 자체를 잠수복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꽤 훌륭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불어서 요즘에 나오는 울트라맨들의 입부분 같은 경우에는 나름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다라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으면서도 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초대 울트라맨 방영 당시에는 원래 울트라맨은 말을 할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울트라맨의 입을 보게 된다면은 완벽히 입술이라던가 입의 모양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A타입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이질적인 울트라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A타입의 얼굴을 시작으로 B타입이라던가 C타입이 발전되게 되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페이스 자체가 울트라맨의 역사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 아래로부터는 전부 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잠수복으로 만들어졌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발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물이 들어갈 수 없게끔 이렇게 꽉 조여놓은 모습이라던가 팔 부분도 마찬가지로 잠수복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재 자체가 잠수복이기 때문에 일단 은색으로 한번 컬러를 칠했어야 됐고, 그 외쪽으로 이렇게 붉은색 포인트들은 이제 전부 다 페인트 칠을 해서 조금 더 광택을 내는 효과를 냈다고 합니다. 물론 손장갑 같은 경우에도 의료용 장갑을 사용했다고 하니 그 당시 슈트 개발이 굉장히 열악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죠. 일단 슈트 전체적으로 보게 된다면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울트라맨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면 같은 경우에도 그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울트라맨이라 한다면은 이 등 쪽 라인과 함께하는 머리의 독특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 컬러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을 나타내고 있지만 지구에서의 활동시간 3분이 가까워지게 된다면 점점 붉은색으로 점등하는 울트라맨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었죠. 그 외적으로도 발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렇게 앞부분이 살짝 뾰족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구두를 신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울트라맨 A타입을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일단 이 제품 자체가 그 당시 울트라맨 A타입의 형태를 아주 잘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프로포션이라던가 디테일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가동률도 살펴보겠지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더 원작에 가깝게 맞춰놨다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뭔가 화려함보다는 그 당시의 슈트를 그대로 재현했다라는 부분에서 초점을 맞춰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는 가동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목 가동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없습니다. 옆에 뭐 이렇게 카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이렇게 장애물이 되는 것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크게 회전하면 물론 고개가 위쪽으로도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크게 크게 가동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내부 관절이 굉장히 크게 앞으로 뻗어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마도 스페시움 광선의 이 십자 포즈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크게 나오는 것 같고요. 팔의 가동 또한 정확히 90도를 가리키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이중관절을 통해서 확실하게 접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손목 같은 경우에는 역시 볼관절이라서 180도 회전이 가능하며 좌우로도 이렇게 가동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체 가동은 정말 엄청납니다. 일단 초대 울트라맨의 액션 파이팅 포즈가 굉장히 허리를 수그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라도 가슴 자체가 굉장히 크게 크게 움직이는 것은 물론이며 허리 관절 또한 같이 크게 크게 가동하기 때문에 수그리면서 얼굴을 치켜들고 있는 이렇게 초대 울트라맨의 액션 파이팅 포즈를 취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관절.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역대 SH 피규어츠군들이 대부분 그랬듯 일단 옆으로 벌렸을 때는 45도 각도로밖에 나오지 않는 모습과 함께 앞으로는 그래도 90도 이상 커버되는 모습, 그리고 뒤쪽으로는 살짝 꺾어 돌렸을 때 그래도 90도 이상 정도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릎 관절 같은 경우에도 이중관절을 통해서 확실하게 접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발목 관절 같은 경우에는 내부의 핀 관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자연스럽게 가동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지만 안쪽으로는 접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위쪽과 아래쪽으로 살짝살짝 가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쪽 발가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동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부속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건 바로 이 울트라맨의 트레이드마크 광선계 필살기 스페시움 광선 이펙트입니다. 와, 이거를 이렇게 또 표현을 해놨다라는 게 굉장히 신기할 따름인데요. 파츠는 아예 손 파츠와 일체형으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스페시움 광선을 쏘기 위해서는 손 파츠를 따로 교환시켜줘야 됩니다. 이펙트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스페시움 광선답다라는 모습이 들기도 하고요. 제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울트라 광륜까지 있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에는 이렇게 주먹손 한 세트, 그리고 손날 파츠 한 세트, 그리고 또 다른 편손 한 세트, 그리고 무언가 잡을 것만 같은 손 파츠 한 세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무언가를 잡을 수 있게끔 하는 손 파츠 한 세트가 부속됩니다. 그리고 컬러 타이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파란색 컬러 타이머가 아닌 붉은색 컬러 타이머도 있어야 되지만 위탁자분께서 따로 보내주시지 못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로 설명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휴센 NOA 님께서 맡겨주신 SHFiguarts 초대 울트라맨 A타입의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찌그러진 얼굴의 모습이 다소 충격적일 순 있지만 이 A타입을 시작으로 B타입과 C타입으로 발전해나간 울트라맨의 역사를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의의를 다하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